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자, 오월이 가정의 달이지요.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사람들이 사월 달은 잔인한, 잔인한 달이라고 해요. 포근한 봄 기운이 있고 새싹을 내고 꽃을 피우는데 사월은 잔인한 달이다. 사월 달이 잔인한 달이 된 이유는 겉으로 보여지는 현상 때문이 아니에요. 겉으로 보여지는 현상은 아름다워요. 꽃이 핍니다. 그런데 그 안에 담겨있는 내용이 고통을 이겨내야 하는 아픔이 있어요. 그래 어느 시인이 이렇게 말을 했더라고요. 겨우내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피워내기 위해 땅이 감내해야 하는 고통은 너무 잔혹하다. 그래서 사월은 잔인한 달이다. 봄이 왔다고 방심해서 옷차림을 가볍게 했다가 감기에 걸리는 사월. 바깥 날씨는 좋은데 중간고사를 봐야 하는 학생들에게는 냉혹한 사월. 사월 달엔 만우절도 끼어 있어서 더욱더 잔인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월에는 참 아름다운 별명이 붙여져 있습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 장미의 계절 오월, 그리고 우리는 이 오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저는 거기다가 가정 행복의 달이라고 그렇게 말을 붙입니다. 자, 오월 달이 왜 행복의 달이냐를 논, 달이냐를 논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무엇이 행복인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지요. 가정의 달에 가정 행복을 위한 그 내용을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정이 있었다고 해요. 날이면 날마다 밤이면 밤마다 콩가루 같은 집안이 되어서 매일 싸웁니다. 어느 날 부부싸움이 벌어졌는데 서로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한 채 주먹다짐이 오가다가 고함과 욕설이 오가다가 분을 참지 못한 아내가 방 안에 불을 질렀어요. 부모의 격렬한 싸움에 열받은 아들이 아파트 이십 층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아들이 떨어지는 모습에 절망한 어머니도 뒤따라 베란다에서 몸을 날렸어요. 소화기로 불을 끄던 아버지도 나 혼자 살면 뭐하냐 하면서 뒤따라 뛰어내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세 사람이 이십 층 아파트에서 떨어졌는데도 죽지 않고 살았다는 거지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답을 아시는 분 있어요? 힌트를 드립니다. 아버지는 제비족이었고 훨훨 날아갔어요. 어머니는 날라리였고 아들은 비행청소년이었어요. 잘 유유히 날아갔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주는 내용이 뭐냐 하면 가족의 구성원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자세와 삶의 내용이 행복을 결정한다는 풍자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현대인에게 있어서 최대의 위기가 있다면 가정의 위기입니다.
자, 그러면 가정의 행복, 이 가정 행복의 비밀은 과연 무엇일까? 일찍이 스틴넷 박사와 오십 명으로 구성된 연구팀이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의 특징을 조사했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만 사천여 가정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고 그 결과를 책으로 발간하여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 책의 이름이 환상적 가족 만들기, Fantastic Families라는 책인데요. 자, 실존 인물과 실제 상황을 토대로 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고 그들의 삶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세밀하게 조사했어요. 그리고 이 책에서 환상적인 가족의 내용을 여섯 가지로 압축해서 그 비밀을 공개했습니다. 자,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한 번만. 네. 가족에 대한 헌신이 있더라. 두 번째, 감사와 애정의 표현이 있더라. 세 번째, 긍정적 소통이 있었고, 네 번째, 함께 시간을 보내기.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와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있었으며, 마지막 여섯 번째는 영적인 성장이 있었다. 자, 이것이, 이것이 가장 가정 행복의 비결이었다. 환상적 가족의 여섯 가지 비밀을 이렇게 소개했는데, 저는 이 여섯 가지를 보면서 둘씩 둘씩 묶어가지고 셋으로 또 제가 압축을 해보았어요. 이건 제 작품인데요. 자, 일 번과 이 번을 한번 묶어봅시다. 가족에 대한 헌신이 있었고 감사와 애정이 있었다. 헌신과 감사와 애정, 이 세 키워드를 또 한데 묶으면 뜨거운 사랑이라고 저는 묶어보았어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에는 뜨거운 사랑이 있다. 삼 번과 사 번을 묶어보지요. 긍정적 소통이 있고 함께 시간을 보낸다. 함께 대화를 한다. 그래서 저는 따뜻한 대화라고 바꾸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행복한 가정에는 따뜻한 대화가 있다. 오 번과 육 번을 이렇게 묶어보지요. 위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있고 그 가정에는 영적인 성장이 있다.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영적으로 해결하는 거지요. 저는 이것을 믿음으로 문제 해결하는 가정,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행복한 가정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얼마나 정말 이 세 가지 문장을 내가 압축해 놓고 보니까 오늘 읽은 성경 말씀과 얼마나 그렇게 일치가 되는지요. 행복한 가정에는 뜨거운 사랑이 있고, 행복한 가정은 따스한 대화가 있으며, 행복한 가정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로 행복한 가정에는 뜨거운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완벽한 가정은 없습니다. 반듯하고 빈틈없는 가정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완전한 가정을 만들려고 애쓰기보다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 행복한 가정의 열쇠가 뭐냐? 뜨거운 사랑. 오늘 말씀 볼까요? 아내들아, 남편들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가정의 식구들이 서로의 부족함을 알고 덮어주고 사랑하면, 서로 이해하고 뜨겁게 사랑하면 행복한 가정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지당한 말씀이죠. 자, 여기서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사랑은 주는 겁니까? 받는 겁니까? 정답, 주고 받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사랑은 주고 받는 것이지 받고 주는 게 아니에요. 예, 헤르만 헤세의 작품 가운데 한 가지 소원이라고 하는 글이 있는데, 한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어떤 노인이 나타나서 아기 엄마에게 아기를 위한 한 가지 소원을 물었어요. 아기 엄마는 이 아이가 자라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소원을 말했습니다. 엄마의 소원대로 이 아이는 자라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아이는 사랑을 받을 줄만 알지 사랑을 줄 줄 몰라서 점점 교만한 사람이 되어져 갑니다. 어느 날 우연히 노인을 다시 만난 어머니는 간곡히 부탁을 해요. 저한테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제 아이가 사랑받는 것보다 사랑을 줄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라고 했다는 거지요. 자, 사랑의 비밀은 받는 것보다 나눠줄 때 그 기쁨이 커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주는 것부터 먼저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은 주고 받는 것이지 받은 다음에 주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동네에 두 집이 이웃하며 살고 있었는데, 한 집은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대가족이었고 한 집은 젊은 부부만 사는 단란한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게도 대가족을 이룬 가정은 항상 화목하여 웃음꽃이 피는데 부부만 사는 가정은 항상 부부싸움이 잦았습니다. 그래서 부부는 이웃집의 화목한 가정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졌어요. 우리는 둘만 사는데 매일 싸워야 하고 이웃집은 여럿이 함께 모여 사는데 저토록 화목한 이유가 뭘까? 젊은 부부는 사과, 사과 한 상자를 사들고 이웃을 찾아가서 다과를 나누면서 그 행복의 이유를 물었습니다. 이웃집 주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네, 그것은 당신네 두 분은 모두 훌륭하시고 우리 식구들은 모두 바보들이기 때문이지요. 아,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했더니 자, 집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내가 출근하다가 그만 물을 엎질렀습니다. 그때 나는 내 아내에게 내 부주의로 물을 엎질러 미안하다고 내가 용서를 청했지요. 그랬더니 아내는 아니에요. 내가 생각이 모자라서 물그릇을 그곳에 놓아두었으니 내가 잘못이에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오히려 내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옆에 계시는 우리 어머니께서는 아니다. 나이 쌀이라 먹은 내가 그걸 보고도 치우지 않았으니 그건 내 잘못이다 하면서 어머니가 용서를 또 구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우리 집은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바보가 되려고 하니까 우리는 싸움을 하지를 않아요. 해석이 필요 없는 이야기지요. 서로가 뜨겁게 사랑하기에 상대방을 높여주고 나는 낮아지면 싸울 일이 없어집니다. 행복한 가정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으로 상대방에게 희생을 요구하고 자기 만족과 자기 욕심을 위해서 다른 가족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면 그 가정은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글 보신 적이 있나요? 어머니, 어머니라 쓰고 사랑이라 읽습니다. 어머니라 쓰고 생명이라 읽습니다. 나보다 더 나를 사랑하는 어머니의 사랑이 있기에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가족 간에 아낌없는 사랑으로 자신을 내어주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심 같이 서로에게 헌신적으로 자신을 내어주며 뜨겁게 사랑할 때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이런 뜨거운 사랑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행복한 가정에는 따스한 대화가 있다. 행복한 가정에는 따스한 대화가 있다. 여러분, 대화의 중요함을 아시지요? 아, 이 대화가 얼마나 필요합니까? 환자가 병원에 가면 자신의 증세를 의사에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야 하고 또 의사는 그 병에 대해서 환자에게 정확하게 말을 해 주어야 합니다. 대화가 정말 필요해요. 저는 병원에 가면 궁금증이 참 많은데 의사들은 제가 기대하는 만큼 말을 안 해줘요. 제가 참 답답할 때가 참 많습니다. 자기 말만 딱 하고 자리를 뜨려고 할 때 항상 제가 의사를 앉혀놓고 다시 말을 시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제가 이 백내장 수술을 얼마 전에 했잖아요. 의사가 뭐 자기들끼리 몇 마디 주고받더니 자, 수술 시작합니다 하고 막 시작하는 거예요, 수술을. 저는 얼마나 궁금한 게 많았는데요.
수술하는 동안 환자의 준수사항은 무엇인지, 수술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갑자기 몸에 불편사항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한 게 많은데 하나도 물어보지도 않고 가르쳐주지도 않고 자 시작합니다 하더니 막 기계를 갖다 대고 하는 거예요. 제가 궁금증을 참을 수가 없었죠. 수술하는 동안 눈을 동그랗게 뜨고 있는 게 수술의 관건입니까? 물었어요. 나는 의사를 도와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수술이 잘 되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의사가 아, 네, 저 위에 불 세 개가 보이지요? 네. 그 불 세 개 중에 가운데는 까맣지요? 네. 까만 데를 쳐다보세요. 처음부터 주의 상황과 행동 수칙을 말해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대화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느 심리학자는 대화는 혈액순환과 같다, 그런 표현을 해요. 자, 혈액순환이 안 되면요, 어, 신체 기능이 마비됩니다. 자, 우리는 뜨거운 사랑에 이어서 따뜻한 대화로 이어져야 합니다. 따뜻한 대화. 근데 대화도 따뜻한 대화가 있고 차가운 대화가 있어요. 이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상처를 주고 기분 깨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반면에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것처럼 상대방의 기분을 만족시켜주는 생수 같은 말도 있지요. 여러분, 대화할 때에 독이 되는 말이 아니라 힘이 되는 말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 행복한 가정은 따뜻한 대화가 있습니다. 양은선 교수가 어, 천국의 방언 네 가지를 소개했는데 미안해요, 괜찮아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어, 또 미고사축이라고 하는 찬양도 있는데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자, 미고사축 밑에 것만 한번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다 같이 시작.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맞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랑해요라는 말을 참 매우 인색해하는 것 같아요. 뭐 인색하기보다는 좀 습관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강요된 사랑 말고 진짜 내 마음을 담아서 사랑합니다, 이런 말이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에는 고객센터에 전화를 걸면 사랑합니다 고객님 하는 멘트가 자연스럽게 나오지요. 나와 그 사람 아는 사이도 아닌데 사랑합니다 고객님, 진짜 마음을 담은 사랑은 아닌데 그래도 들으면 기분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제가 오래전에 우리 교회 집사님들하고 제자 훈련을 하면서 숙제를 내줬는데 무슨 숙제냐 하면 다음 주까지 장모님과 내 엄마에게 전화를 거는데 사랑합니다 어머니 하면서 전화를 걸고 오세요. 이게 숙제였습니다. 같이 했던 분들 기억나세요? 자, 다음 주에 이 숙제를 해왔을까요? 안 해왔을까요? <clears throat> 안 해왔어요. 안 해온 게 아니고 못 해왔어요. 자, 왜 안 해왔냐고 했더니 아, 전화를 걸긴 걸었는데 말이 안 나와갖고 딴 말로 빙빙 돌리다가 그냥 끊었다는 거예요. 그 말이 그렇게 안 나와. 요즘 젊은 아이들은 좀 잘하는데 이게, 이게 육십 넘은 사람들은 말이죠. 이게 안 나와 그 말이. 그래서 전화는 걸었는데 딴 말로 빙빙 돌리다 끊었대. 자, 숙제는 다음 주까지 한 주 더 연기합니다. 이번 주에 돌아가시면 숙제를 반드시 해오세요. 알았다고. 아주 두 주먹을 불끈 쥐고 약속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 주에 숙제를 해왔을까요? 안 해왔을까요? 해왔어요. 해왔어요. 해왔습니다. 자, 어떻게 했느냐? 조금 시간이 지나가면 이 말이 안 나오니까 수화기 들자마자 사랑합니다. 어머니 먼저 일단 질러놓고 말을 하자. 그냥 독하게 마음을 먹고 이제 숙제하려고 전화를 걸었습니다. 딴 생각 먹기 전에 어머니 사랑합니다 하고 그냥 미친 척하고 질러버린 거예요. 그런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어머니의 반응이 곧바로 들려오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어, 나도 내 아들 사랑하지. 그걸 왜 그렇게 못했던 거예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이 말 한마디에 어, 나도 내 딸 사랑하지. 아내는 작은 것에 감동하기 때문에 사랑해 이 말 한마디에 아내의 마음은 촉촉해집니다. 반면에 남편은 아내에게 인정받는 것을 참 좋아해요. 잘했어요. 당신 최고야. 이 말 한마디에 남편은 하루 종일 싱글벙글합니다. 자녀와 부모의 대화도 마찬가지예요. 행복한 자녀로 키우고 싶다면 부모가 먼저 행복한 대화의 문을 열어가야 합니다. 관계를 망치는 대화를 잘 살펴보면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 뒤에다가 꼬리표를 항상 붙입니다. 자녀를 무시하고 과소평가하고 이런 대화는 별로 좋지 않죠. 넌 왜 그 모양이니? 네가 하는 게 다 그렇지 뭐. 에이, 내가 기대를 말아야지. 뒤에다가 이런 꼬리표를 붙이게 되면, 부정적 꼬리표가 붙이게 되면 그 아이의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됩니다. 자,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을 확인해 볼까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우리의 자녀들이 언제 분노하고 낙심하느냐? 부모로부터 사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을 때 자녀들이 분노합니다.
어떤 집의 아들이 학교에서 시험을 봐왔어요. 성적표가 나왔는데 삼십 명 중에 이십오 등을 했습니다. 삼십 명 중에 이십오 등. 그 엄마는 이 성적표를 보면서 너는 엄마를 닮아서 머리는 좋은데 왜 그렇게 공부를 안 하냐? 이 말 한마디에 두 명을 그냥 가슴을 찢어 놓는 거지요. 엄마를 닮아서 머리는 좋은데 누굴 닮았길래 공부를 안 하냐? 아들이 죽기 살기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십오 등을 했어요. 열 명을 제꼈어요. 그런데 엄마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십 등 안에도 못 드냐? 이십오 등에서 십오 등으로 뛰어 올라왔는데 너는 십 등 안에 못 드냐? 이 아이가 독기를 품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오 등을 해왔습니다. 또 열 명을 제꼈어요. 엄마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일 등 하는 애가 부럽지도 않니? 아들이 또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일 등을 했습니다. 이때 퀴즈 나갑니다. 엄마가 뭐라고 했을까요? 일 등 했다니까? 뭐라고? 날 닮아서. <laughs> 그때는 날 닮아서 이 엄마가 하는 말, 이 한 문제는 왜 틀렸니 너? 에이구. 부모가 나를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이해하지 않는다고 느낄 때 자녀는 낙심합니다. 그래서 말이죠. 자, 화면을 보세요. 쓰디쓴 말 한마디 정오의 씨를 뿌리고 잔인한 말 한마디 영혼을 파괴합니다. 격려의 말 한마디 새 소망 심어주고 지혜의 말 한마디 인격의 향기입니다. 무례한 말 한마디 다툼을 일으키고 저주의 말 한마디 축복을 걷어갑니다. 사랑의 말 한마디 생명을 불러오고 생명의 말 한마디 사랑을 키워줍니다. 가장 아름다운 말 미고사축. 미안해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그리고 당신을 축복합니다. 행복한 가정에는 따뜻한 대화가 있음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행복한 가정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믿음이 충만하면 뜨겁게 사랑하고 따뜻한 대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가정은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혼자 예수 믿지 말고 아내와 남편이 함께 예수 믿어보세요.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말씀을 듣는다면 그의 가정 행복해지지 않겠어요? 행복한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모습이 곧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고 수단이에요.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간다. 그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잘못 생각하면 믿음만 있으면 되겠구나, 믿음이 최고봉이구나. 자, 조금 더 보충 설명하게 되면 우리의 최고봉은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믿음에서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를 믿느냐라고 하는 믿음의 대상이 더 중요합니다. 막연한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최고봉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심과 존엄하심에 대해서 내가 인정해드리고 표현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지요. 다시 한번 기억해요. 막연한 믿음이 아니고 믿음의 대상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삶의 방식이고 우리 삶의 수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예수님을 최대한 높이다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뜨거운 사랑과 따스한 대화가 가능하게 돼요. 우리가 침을 튀기면서 믿습니다 한다고 믿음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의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것, 그게 믿음이에요. 우리 삶의 내용이 주님을 높여드리면 그의 가정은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행복한 가정은 예수가 최고봉이요, 최고봉이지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예수를 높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확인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자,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을 대하듯 하면 주께서 그 기업에, 그 가문에 상을 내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주께로부터 가문의 축복을 받기 원한다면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순서상 주님께 하듯 믿음으로 먼저 하면 주님께서 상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도 순서가 중요합니다. 믿음이 먼저, 그러면 주님이 상을 주신다. 그래서 제가 사자성어 하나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처음 만든 거라 이건 오늘 처음 나온 말. 선신후복. 이렇게 쓰면 중국 사람들이 이해할지 모르겠는데, 자, 이해할 것 같아요. 선신후복. 먼저 믿음을 가지면 나중에 복이 온다. 할렐루야. 예, 중국 사람들한테 한번 써보세요. 이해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믿음은 만사형통이 아니라 만사불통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믿음은 문제 해결의 지름길이 아니라 믿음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는 것이다. 자, 믿음은 소원 성취가 아니라 사방이 막힌 순간에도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다. 믿음은 감옥문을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감옥 안에서 찬송하는 행위입니다. 네, 성숙한 믿음은 최악의 상황을 최선의 상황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최악의 상황 속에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는 거지요. 자, 오늘 말씀 맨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렇게 살아가면, 믿음으로 살아가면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것이 우리 삶의 방법이에요. 결국 믿음은 최선의 삶을 살게 하는 힘입니다. 행복한 가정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행복한 가정에는 뜨거운 사랑이 있고, 행복한 가정에는 따스한 대화가 있고, 가장 중요한 것, 행복한 가정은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한다. 믿음으로 행복한 가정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행복한 가정, 누구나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행복한 가정의 열쇠를 뜨거운 사랑, 따뜻한 대화, 믿음의 삶이라는 주제로 풀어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중에 하나를 꼽는다면 믿음의 삶입니다. 우리의 최고봉이신 주님을 섬기듯 모든 일을 실행하면 그 안에 뜨거운 사랑의 행위와 따뜻한 대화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복한 가정의 열쇠를 이미 손에 쥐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당신의 믿음을 실천해 보세요. 바로 선신후복입니다. 먼저 믿음을 가지면 나중에 복이 오지요. 이 원리가 철저하게 지켜지는 믿음의 가정은 약간의 흔들림은 있어도 무너짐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흔들림을 넘어서 마침내 주께서 약속한 가문의 복을 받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의 가정에 선신후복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가정의 달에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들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함에 있어서 주님께 하듯 믿음으로 우리의 가정을 이끌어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가정에 약속한 축복이 있다 하였사오니 모두가 복된 가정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